여러분, 심심해요. 말하면서 네. 노래 하나 네. 틀어드릴까요? 네. 노동요, 노동요 틀어드리니 들어보실래요? 네. <laughs> 어차피 저는 밥을 먹으면서도 노래를 할수 있어요. <laughs> 어, 십조 무슨 말이야? 나는 사실 나도 부르지만 또 다른 내가 같이 부르고 있어요. 무슨 말이야? 듀엣이에요? 듀엣이에요? 어? 누가 아아아 그친구. A, 어, 어예 과거의 내가 같이 불러주고 있어. 아름이. 과거의. 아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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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의 아름이가 아. 같이 불러주고 있어. 아니 근데 그래도 <laughs> 아예 안 부르는 거면은 립싱크만 상관없지만 립싱크란 얘기인 거 같은데? <laughs> 그런 거지? <laughs> 연하남들의 로망인 곡눈다의끝띄어드릴게요눈

<laughs> 눈빛이 날고르는가 기억하지 만 즐겨 <웃음> 즐겨 즐겨 <laughs> 이제 비로소 <필요> <laughs> 어, 내 품속 <꿈속 웃음> 어, <좋다>. 마신주인님 <laughs> 바로 나 누나 누나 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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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소어 아니 저뭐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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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소어 아니 저뭐신거 혼자 불러 보라고 아아 노래 나오고 있어 그냥 그러 그 이미 사랑 가득해 나이 제가 봤던 무대 중에 최고의 무대였어요. 아, 진짜요? 근데 중간에 분명히 한번 웃었거든요? 아, 많이 웃었어. 아, 근데 진짜. 노래가 계속 나와 아, 노나, 누나, 누나, 누나. 사랑감 있게 나이스타 저는 또 다른 제가 불러주고 아, 있어요. 아, 안심이겠네요. 아, 든든하겠다, 든든하겠어. 아, 근데 그게 잘 묻어갔어. 어, 음. 그것도 능력이죠. 대박이다. 음.